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다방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 꺾고. 오늘은 짜잔! 이런 큐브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음, 봄다방은 이 큐브를 맞출 수 있는지, 그리고 맞출 수 있다면 얼마 만에 다 맞출 수 있는지 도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혹시나 빨리 감기 한 거 아니에요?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서, 어, 큐브를 맞출 거고요. 봄다방이 사용하는 큐브는 삼 곱하기 삼짜리 왕초보 큐브예요. <laughs> 왕초보 큐브라고는 하는데, 음, 공식 외우기가 굉장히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를 기억해보니까 맞추다가 마음대로 안 돼서 막 요걸 빼가지고 여기다가 끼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고요.
헐.
정정당당하게 큐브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큐브를 섞어주세요. 오, 섞는 모습은 고수가 따로 없는데요. 그렇죠? <laughs> 어, 이 큐브는 봄다방이 문방구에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삼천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삼천 원짜리 큐브가 집에 있었는데 이게 너무 예뻐서 오천 원 주고 하나 더 샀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마구마구 섞어주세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덜덜덜. 시작!
오잉? 어, 뭐야?
오십구 점 구 초. 마지막에 스타트 누르는 게 조금, 아, 저기, 끝나는 거 피니시 누르는 게 조금 늦었어요. 어, 어쨌든 일 분 안에 끝난 거 맞죠?
대박.
자, 이렇게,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저게 뭐 하는 거지? 그냥 막 맞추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공식을 알고 보면요, 어떻게 맞추는 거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만약에 이 영상을 올려보고, 어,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 궁금해하는 봄씨님들이 많으시면, 어, 큐브에는 여덟 개의 단계가 있거든요. 한 단계 한 단계 조금 조금씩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섭렵할 수 있을 거예요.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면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 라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네.
어, 클레이가 아닌 큐브 영상을 오늘은 보여드렸는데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가끔 가다가 이런 번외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봄다방은 오늘 재밌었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